안녕하십니까, 이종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닥터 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. 저희 성모안과는 닥터 홀 기념병원이죠. 닥터 홀 기념 성모안과가 저희 병원 공식적인 이름인데, 제가 전공의 시절에 닥터 홀의 조선해상이라는 책을 읽고 너무나 감동이 되어서 제가 병원을 개업하면 그 닥터 홀이라는 사람을 기념하는 병원을 좀 세우고 싶다, 그런 소망이 있었고, 제가 개인 병원을 하면서 이제 저 병원 이름을 닥터 홀 기념 성모안과라고 했죠. 그래서 제가 닥터 홀에 대해서 자료를 좀 모으고 싶었는데 그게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. 지금 양화진에 가면 외국인 선교사 묘역이 있습니다. 거기 가면 닥터 홀에 대한 자료가 조금 있어요. 있기는 있는데 거기도 많이 부족하죠. 사실 우리나라에 온 많은 그 선교사들의 그 참 그분들의 업적이 너무나 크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, 또 그분들에 대한 그런 흔적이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참 안타깝기도 한데, 제가 그래서 닥터 홀, 그분이 이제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선교사를 하면서 지은 책이 닥터 홀의 조선해상, 제가 전공 시절에 읽었던 책이 어 바로 이 책입니다. 이 책. 이 책인데 파란 색깔로 좋은 씨앗에서 나온 책인데, 어, 이 책이 지금은 이 책이 이런 디자인으로 안 나오고요. 빨갛게 빨간 색깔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 닥터 홀의 조선해상이 이제 처음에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캐나다, 닥터 홀의 캐나다 의사분이시니까 캐나다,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그 의사를 하다가 천구백사십 년대쯤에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쫓겨납니다. 그때 외국인 선교사 추방령이 내려가지고 쫓겨나가지고 이분이 이제 인도로 다시 가요. 인도에 가서 그 인도에서 또 오랫동안 의료 선교사로 섬기다가 캐나다로 가죠. 캐나다에서 이제 그 오랫동안 계시다가 또 이렇게 하늘나라 가셨는데, 캐나다에 계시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추억을 책으로 적어요. 그게 바로 닥터 홀의 조선해상입니다. 그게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캐나다에서 출간됐죠. 이게, 이게 그 캐나다에서 출간된 그 초판입니다. 초판. 제가 이 책을 좀 구하고 싶어가지고 이 양화진에 가면 이 책이 있긴 있어요. 그 양화진 기념관에 가면 있는데, 이 책을 좀 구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인터넷 서점에, 캐나다 인터넷 서점을 좀 뒤져보니까 이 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주문을 했죠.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받았고, 이 책의 원 제목은 그 한국, 아시아 한국에서 청진기를 가지고 뭐 이런 뜻이겠죠. 이 책 제목이. 근데 이제 우리 번역할 때는 이제 닥터 홀의 조선해상이라고 번역했고, 이것이 이제 어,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이제 그 캐나다에서 출판이 됐는데 이걸 사람들이 잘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이걸 발견을 하고 한국어로는 천구백팔십사 년도 동아일보에서 처음 나옵니다. 이 책도 참 구하기 힘든 책인데 제가 좀 구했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나왔다가 절판이 됐어요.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절판이 됐어요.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팔리지 않으면 절판이 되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좋은 책이 나오면 그 당시에 읽지 않더라도 좀 사놓을 필요가 있어요. 요, 요즘도 무슨 책이든지. 그래서 저도 요즘도 좋은 책이 나오면 나중에 읽을지라도 사놓습니다. 왜냐하면 절판되면 안, 출판을 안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도-, 동아일보에서 나왔다가 팔십사 년도에 출판이 됐다가 이제 절판이 되죠. 절판이 됐다가 그러다가 이천삼 년도에 그 좋은 씨앗이라는 출판사에서 이 책을 다시 나옵니다. 그 좋은 씨앗이라는 출판사의 첫 번째 이 책이죠. 이게 조선해상. 이 사실 좋은 씨앗이라는 출판사를 세우신 분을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도 의사입니다. 의사. 그분도 저와 비슷하게 그 닥터 홀의 이 조선해상을 과거에 읽고 감명을 받았는데 절판이 된 것을 되게 아쉬워하시다가 개업을 하시고 나서 이분이 출판사 하나 세웠어요. 그 좋은 씨앗이라는 출판사를 세워가지고 사실 이 조선해상이라는 책을 내기 위해서 이 출판사를 세운 거죠. 그래서 판권을 다시 사와가지고 이 책을 다시 내신 거죠. 제가 이제 그, 그 스토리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병원을 개업할 때 이 책에 있는 사진들을 좀 쓰고 싶어서 병원에 게시를 좀 하고 싶어서 그 출판사에 연락하니까 여차여차해서 이제 그 스토리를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지은 이제 닥터 홀은 정식 이름이 셔우드 홀이죠. 셔우드 홀. 근데 이분들의 부모님, 아버님, 어머님도 우리나라의 의료 선교사로 오신 분이에요. 제임스 홀, 로제타 홀. 이분이 이제 구한말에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이분이 한국에서 결혼을 했어요. 결혼해서 오신 게 아니고 좀 독특합니다. 한국에서 오셔서 결혼을 해가지고요. 한국에서 그 아들인 셔우드 홀, 이 책의 저자인 셔우드 홀을 놓습니다. 그러니까 셔우드 홀은요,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최초의 외국인이에요. 외국인이라기보다는 최초의 그 서양 사람이에요, 사실은. 셔우드 홀이. 그래서 그때 평양에서 사역을 하면서 이 셔우드 홀을 낳았다고 하는데 그 대단히 화제가 됐다 그래요. 그 아기가 얼마나 귀엽습니까? 근데 그것도 서양 아기가 태어나니까 되게 좀 독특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아기 구경하러 엄청나게 왔다 그래요. 여기 조선해상에 보면 나와 있고요. 또 그 어머님인 그 로제타 홀이 쓴 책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사실 그, 그의 그 아버지인 제임스 홀은요, 우리, 우리나라에 온 지 사 년 만에 돌아가세요. 그 청일전쟁이 나서 환자들 진료하다가 자신이 병에 걸려 죽습니다. 사 년 만에. 그래서 그 어머니 로제타 홀만 남아서 꿋꿋하게 사역을 계속해요. 제임스 홀이 죽고 났을 때 이제 그 아들인 셔우드 홀이 있었고 임신 중에 있었어요. 사실은 그 셔우드 홀의 동생이 임신 중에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 제임스 홀이 죽고 나서 이 로제타 홀이 아들을 데리고 잠시 미국으로 가요. 자기 친정으로 가요. 친정에 가서 그 딸을 놓고 그 집에서 이제 계속 이제 네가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좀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이렇게 설득을 했지만 로제타 홀은 다시 애들 데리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그래서 그 부부가 이루지 못했던 그 한국, 그 한국의 그 전도를 위해서 다시 와서 한국에서 계속 사역합니다. 하지만 그 또 몇 년 있다가 그 딸도 또 죽어요. 그래서 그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가보면요, 그 애기들의 무덤이 정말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선교사의 자녀로 와가지고 그 참 천국으로 일찍 간 애기들의 무덤이 너무 많아요. 일주일 만에 죽은 애기, 뭐 한 달 만에 죽은 애기 너무 많습니다. 한번 가보시면 참 가슴이 좀 뜨거워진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셔우드 홀도 많은 위대한 일을 했지만 그 어머님 로제타 홀은 사실은 로제타 홀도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 그 그분도 참 위대한 분입니다. 로제타 홀에 대해서 나온 책도 참 여러 권 있어요. 여기 닥터 로제타 홀 이런 책도 있고요. 또 로제타 홀은 일기를 매일 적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일기가 책으로 나온 것도 홍성사에서 나온 건데 이것도 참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읽어보시고요. 그 닥터 셔우드 홀의 아버지 제임스 홀은요, 그 캐나다 국적인데 우리나라에 온 지 사 년 만에 삼십, 삼십오 세의 그 젊은 나이로 병을 치료하다가 죽어요. 너무 안타까운데. 그리고 그 이듬해 이제 그 딸 에디스가 태어나요. 그러니까 에디스가 유복자였죠. 참 너무나 안타깝고요. 나중에 이 애기도요, 네 살 때 죽어요. 그래서 아버지 옆에 묻혀요. 양화진에 가면 있습니다. 그리고 닥터 셔우드 어머니 로제타 홀도 정말 이분도 참으로 위대한 분입니다. 이분은 스물아홉 살에 남편을 잃어요. 그리고 그 딸마저 잃게 되죠. 사실 그 제임스 홀이 돌아가셨을 때 딸이, 복중에 딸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거 이제 출산을 위해서 잠시 고국으로 돌아가죠. 고국으로 돌아갔다가 그 에디스를 놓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에 그 셔우드 홀 아들에다가 에디스가 있는데 그 집안의 친정에서는 이제, 이제 네 할 만큼 했으니까 한국으로 이제 안 돌아가도 된다. 여기서 또 네가 일을 해라 그렇게 하지만 이 로제타 홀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그 못다 이룬 조선 선교의 꿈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분이요, 이화여자대학 부속병원인 그 동대문 부인병원을 이분이 세워요. 그리고 고려대학교, 고려대 의대의 전신인 경성여자 의학 전문학교도 이분이 열어요. 그러니까 때문에 이화여자대학과 고려대학교 그 병원의 그 사실은 그 세워진 데 이 로제타 홀이 대단히 많이 기여합니다. 지금 그 이화여자대학교 병원이 목동에 새로 생겼는데 몇 년 전에 거기 가보면 이 로제타 홀을 기념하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려대학도 최근에 이 로제타 홀을 기념하는 많은 그런 기념 사업을 하고 있어요. 늦은 감이 있지만 참으로 이제 바람직하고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특별히 제가 안과의사이기 때문에 이 참 로, 그 맹인들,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에 대한 관심이 저도 많은데 의학의 한계죠. 맹인들을 어떻게 밝게 하기는 힘든데 이 로제타 홀이요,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 점자를 개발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참 이 조선의 많은 그 맹인들을 보고 안타까워하면서 그 이 점자를 만들어서 그 조선 맹인의 어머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닥터 셔우돌, 이 셔우돌이요, 어머니 밑에서 그렇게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대학은 이제 미국으로 가요. 미국에서 이제 자신 의사가 돼요. 근데 의사가 됐는데 거기에서 또 자기 아, 아, 아내를 만나죠. 메리안 홀을 만나서 거기서 결혼합니다. 메리안 홀과 이 셔우돌은 의사 부부가 되어서 자기의 부모님처럼 다시 한국으로 옵니다. 와가지고 그 한국을 위해서 헌신합니다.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도 일제에서 쫓겨나기 전까지 한국에서 정말 헌신합니다. 특별히 우리 그때 너무나 우리나라에 유행했던 그 결핵, 결핵 퇴치를 위해서 상당히 노력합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의사가 김점동이라고, 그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의사가 김점동이라고, 원래는 그 로제, 로제타 홀 밑에서 이렇게 조수 역할을 하던 박에스더, 그분의 본명이 박에스더인데요. 이분이 로제타 홀 밑에서 있다가 이제 미국으로, 사람이 똑똑하고 그러니까 로제타 홀 유학을 보내요, 미국으로. 그래서 그 볼티모어 의과대학, 지금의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인데 그걸 졸업하고 의사가 돼요, 김점동이. 그 다시 한국으로 오죠. 그래서 그 박에스더가 한국에서 일을 하다가 결핵 때문에 죽어요. 얼마 일을 하지 않고. 그래서 이 닥터 셔우돌이 너무 그 박에스더를 따르고 좋아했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자기가 또 이 결핵을 위해서 헌신합니다. 당시 우리 조선의 사망 원인의 삼분의 일이 결핵이었다 그래요. 그래서 이 결핵을 퇴치를 위해서 이 셔우돌이 크리스마스 실, 지금은 이 크리스마스 실이 많이 그 하진 않지만 제가 학창 시절 때만 하더라도 크리스마스만 되면 실을 되게 그 유행했는데, 크리스마스 실이 이제 세계적으로 나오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크리스마스 실은 이 닥터 셔우돌이 처음으로 이걸 만듭니다. 그래서 이 실을 만들어서 결핵 환자의 그 결핵 환자의 그 치료에 그런 것도 좀 알리고 실을 팔아서 기금도 모으고, 그 최초의 실이 이겁니다. 이거 동대문이죠, 동대문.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이제 이 실을 만들, 원래는 거북선을 만들려고 했다 그래요. 조선해상 읽어보면. 하지만 일제가 거북선을 싫어하잖아요. 그래서 그걸 방해로 못 만들고 이 동대문을 만들었다 그래요. 그래서 매년 이 실을 발행을 해가지고 많은 기금을 모아서 결핵 치료에 힘썼다고 합니다.
이거는 이제 육십 년도, 천구백십삼 년도에 실 나온 지 육십 년을 맞아서 이렇게 기념 실을 이렇게 대한결핵협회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이것을, 어, 구해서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, 이 닥터 홀 부부가요, 그 캐나다에서 이제 죽습니다. 죽으면서 이 셔우드홀이 유언을 하죠. 내가 죽으면 내가 사랑하는 조선 땅에 묻어달라. 그래서 지금도 양화진에 가면 그 셔우드홀의 무덤이 있습니다. 자기 어머님, 아버님이 묻혀있고, 자기 동생이 에디스가 묻혀있고, 그 자기도 묻혀있고. 그래서 참 이, 그, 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할 수 없지만, 이 사람을 제가 너무나 참 존경하고 이 사람을 알려야겠다 싶은 생각에서 제 병원 이름을 닥터홀 기념을 했습니다. 조선해상 많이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